어몽어스 할때 빡치는 유형. 좀, 이렇게 연습 모드 해야지. 연습 모드 하는 유형. 이번엔 바꿔줘야지. 나는 좋네요. 이름 바꾸는 형. 아, 오늘 시작해야지. 친구랑 해야지. 시작하는 형. 아, 친구랑 해야 돼? 아니, 친구랑 하는 형. 나 오늘 소리 켜야지. 소리 키는 형. 와, 친구들이 나가잖아. 와, 친구들이 나가잖아. 아니! 인포! 인포 해주세요, 제발. 아, 크론! 나가야지. 인포 아니라고 나가는 형. 아니. 무기. 이번엔 무기고. 나는 다운로드 해야지. 다운로드 하는, 데이터 다운로드 하는 형. 아, 긴급해 눌러야지. 긴급, 모르, 쓸데없이 긴급해 누르는 형. 누가 인포야. 연두가 투표해야지. 연두 투표하는 형. 뭐라고? 나 죽이라고? 안 돼! 죽이라고 말하는 형. 아, 이렇게 인포가 나가잖아! 인포가 자꾸 나가는 형. 그럼 민트 바꿔야지. 아니야! 인포가 나갔어! 인포가 나가라고. 인포 아니라고. 인포 아니라고. 비명 지르는 형. 어, 뭐야, 80개네. 아, 또 크로나.
아, 나가야지. 인포 아니라고. 아니야, 나가지 말자. 쓰레기 비우고 가자! 오케이. 쓰레기 비우는 형! 아, 좀 노래를 켜볼까? 아니야. 오. 아! 오케이. 아, 오케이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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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정상됐다. 이번에는 전기실. 오! 까마니 죽었다! 까마니. 오! 에? 누가 봤어? 아, 노랑이 봤네. 노랑이가 이번에는. 오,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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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보라 인포라고 투표하는 형. 뭐라고? 미션 하라고? 미션 하고 있대. 너도 미션 줄 거야? 너 인포라고? 뭐야? 아니. 아, 이번에는 뭐 할까? 채팅 볼까? 채팅 보는 뭘 할지 몰라서 채팅 보는 형. 뭐야, 증거 없대. 빨강이 증거 있대. 징그러. 아, 영훈이랑 하려고 그랬는데. 영훈이랑 하고 싶은 거 빨리 그렇게 해. 나 집에 혼자 있다니까. 집에 혼자 있는 형.
아니, 별거 없대. 캡처를 해라! 아니, 뭐야, 10초밖에 없어. 10, 9, 8, 7, 6, 5, 4, 3, 2, 1, 0! 뭐야, 노란 게임 나갔어. 아니, 아무도 퇴출되지 않았어. 아무도 퇴출되지 않았다고 하는 형. 자, 야, 너희들가 빨리, 나 죽이지 마! 나 죽이지 말라고 화내는 형. 빨리, 빨리, 빨리. 미션 좀 하러 가야 돼. 미션 하러 가는 형. 요 전기실에서 무기로로 전환된 에너지 받아 가야지. 오, 전등! 전등! 됐어. 이번에는 무기고를 가야지. 전등 키는 형. 어? 핑크 죽었다. 어, 인포, 이거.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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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보라야! 이리 보라라고! 보라이네. 뭐야? <gasps> 뭐야? 5명이나 쓰러졌어? 보라 인포라고 투표하는 형! 아니, 뭔가 빨강이야? 빨강이야? 나 미션 하고 있는데. 아! 아!
아, 보라가 아니야. 빨강이었네. 빨강이 인포 걸리는 형. 아, 나 인포 빨 됐으면 좋겠다. 아, 인포 빨 되라. 인포 되. 아, 중투. 아, 인포가 하고 싶다. 인포, 인포. 인포 하고 싶은 형. 아, 5, 4, 3, 2, 1. 빨핑크. 아, 시작했어. 인포 빨 되라. 아, 또 쿠원. 아. 중투하는 형. 뭐야, 친구 하나밖에 없어? 아니. 뭐야, 난 연두야. 시작! 시작! 얘들아, 빨리 시작해! 어? 변남이제. 아니, 어몽어스를, 내가 빨리 그렸자 말고, 내가, 말하지 말라고. 내가, 하지 말라고, 저희가. 아! 한 명 나갔어. 아! 당했어. 당한 형. 아, 친구랑 해야 돼? 친구 어떻게 하는 거야? 친구랑 하는 형. 여러분은 무슨 유형인지 댓글로 적어주세요.